안녕하세요. 산군의 풍수지리학 도지혜입니다. 오늘은 경남 산청에 있는 어, 왕산 구형왕릉에 왔습니다. 구형왕릉은 가락국 제십 대 임금인 양왕의 능입니다. 국내 유일의 피라미드형 석릉으로 일반 봉토 무덤과는 달리 서쪽에서 동쪽으로 흘러내리는 산기슭 경사면에 크고 작은 암석을 쌓아 총 일곱 단의 층을 이루며 정상부는 타원형입니다. 전면 중앙에서부터 높이 일 미터 내외의 담이 둘러져 왕릉을 보호하고 있으며 앞면 전체가 높이가 칠 점 일오 미터로 하단 길이 이십오 미터이며 동쪽 사 단 중앙에 가로 세로 사십 센티미터, 깊이 육십팔 센티미터의 석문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가락국 제십 대 구형왕은 가락국 시조 김수로 대왕의 십 세손으로 가락국, 그러니까 금관가야의 마지막 왕이십니다. 가락국 제구 대 겸지왕의 아들로 서기 오백이십일 년에 가락국 제십 대 왕으로 등극하셨으며 휘는 구형이시며 존호는 양으로 개화왕후와 세종 무력 무득 세 아들과 증손으로, 어, 흥무대왕 김유신과 오 대 외손으로 신라 제삼십 대 문무대왕을 두셨습니다. 서기 오백삼십이 년 법흥왕 십구 년에 전쟁의 피해에서 백성들을 구하기 위해 신라의 나라를 선양하고 가락 지품천 방장산, 그러니까 지리산 속 태왕산으로 들어오셨습니다. 나라를 내어준 까닭에 돌무덤으로 장례를 치르라 하신 유언으로 산 아래 경자의 언덕 석릉에 영명하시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구형왕릉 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지금 저희가 조금 일정상 조금 늦게 왔는데요. 들어가면서 한번 볼까요? 지금 저 앞이 구형왕릉입니다. 왕릉이고, 그 다음에 왕릉에서 이 청룡 쪽을 보게 되면은 바위가 입석으로 아주 우람하게 서 있습니다. 한번 가보실까요? 저쪽으로 한번 이제 가보시죠. 지금 날씨가 저, 아니, 저녁이라, 어, 잘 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, 지금 청룡 쪽에, 구형왕릉에서 본 청룡 쪽에 이 바위가, 기운이 강한 바위가 입석으로 다 이렇게 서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청룡 쪽에서 이렇다는 거는 우리가 어떤 시, 힘이 그 청에서 오는 그 에너지 파워도 굉장히 강하면서 이거는 귀 쪽으로 가는 거예요, 귀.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저 바위에서 자락이 여기까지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 청룡자락은 이제 굉장히 단단하고요.
예전에 제가 왔을 때는요, 여기가 다 풀밭이었어요. 굉장히 풀밭이라 풀을 헤치고 저희가 이렇게 다녔거든요. 근데 지금은 어 굉장히 그 공사를 아주 깔끔하게 해놓으셔가지고 이제 다 다니기도 쉽게 해놓고 그다음에 말끔하게 단장을 잘 해놓으셨네요. 여기가 이제 구형왕릉 자리인데 한번 보세요. 어, 우리나라 이런 형태의 어, 묘는 사실 여기 외에는 다른 데는 없습니다. 피라미드 형태인데요. 어, 돌도 다 오석이죠. 까만 돌로 이렇게 쌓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저 청룡자국을 보게 되면 쭉 뻗어가지고 어, 외기와 내기를 보여주는 역할을 하고요. 이리 한번 와보세요. 저 안산을 한번 볼까요? 안산을 보게 되면 안산 자체도 저게 이제 토금체입니다. 토금체의 바위가 바, 저 왜 이 원래 이 바로 뒤에가 이제 골짜기인데요. 안반으로 이렇게 들어져 있, 들여져 있기 때문에 그 뒤쪽에서 오는 외기를 완전히 차단합니다. 그러니까 이 자리는 어, 우리가 가락국의 왕으로서의 조금도 손색이 없는 그런 자리에 들어와 계신다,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요, 이게 이제 바로 어, 무덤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 다리 정도 해결, 다리에 좀 정도 해결, 저기 해당이 되겠죠. 근데 이 바위 자체가 여기가 굉장히, 이거는 원래 저기 박혀있는 돌이거든요. 굉장히 단단해요. 단단하면서 이 안쪽으로 이렇게 숙이고 있죠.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보게 되면 이 앞쪽에도 바위가 있지만은 요 청룡 쪽으로 한번 보시면은 여기 이 자체에서 내판에서 바위가 이렇게 서 있, 이렇게 다 기운을 다 뭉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청룡과 백호가 굉장히 단단해요. 그 오랜 세월을 이 자리를 이렇게 보존하고 있다는 거는 청룡과 안산과 그 다음에 이 판 자체에서 힘이 없으면 이거 다 무너져 내려요. 무너져 내리고 이 자리를 유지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 자리를 저 오는 이 앞에 흐르는 바로 이 내판에서 이 앞에서 내장수 이렇게 보, 보더라도 그 판 자체에 바위들이 이렇게 있으면서 기운 자체가 원래 물이 내려올 때 이 안에 저렇게 바위가 없으면은 물이 그냥 지구로 빠지기 때문에 일로 바람이 바로 치죠. 근데 그 물이 내려오는 그쪽에 바위들이 둘러싸여서 유속이 느려지죠. 유속이 느려지기 때문에 저기서 오는 살기도 만약에 이런 게 없으면은 청룡자락에 이게 없다, 이 판에 이 바위가 없다 그러면 다 무너져 내립니다. 바람이 쳐들어서. 근데 여기에 바위가 있기 때문에 바람이 일로 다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. 이 백호 쪽이. 그 다음에 청룡 쪽도 보면 저렇게 다 바위가 있고 그래가지고 이 자리는 왕릉으로서 전혀 손색이 없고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쌓아놓은 것도 이 돌이 이렇게 무너져 내리지 않는다는 것도 대단한 거예요. 만약에 이 땅의 지반이 약하면 물르면은 이거 다 흘러내려요. 그리고 이걸 보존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자리는 우리가 뭐 이런 자리에 와서 명당이니 뭐 흉당이니 이런 거 논할 그게 아니고요. 에너지 자체가 굉장히 아주 묵직합니다. 묵직해서 이 자리는 오래오래 보존이 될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벌써 이 앞에 안산이 바위로 안반 서가지고 이미 다 하고 청룡 쪽에서도 힘 좋게 딱 이렇게 그 막아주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우리가 파구 쪽으로 이렇게 오더라도 여기 기가 막힙니다. 한번 와보세요. 이런 거는 인작으로 할 수가 없는 곳이에요. 위에서 물이 내려오는데 이게 다 바위로 되어 있죠. 물이 바위 폭포, 작은 폭포식으로 뚝 떨어지죠. 이게 지구로 이렇게 지구로 이렇게 평으로 이렇게 나왔으면은 바람이 일로 다 쳐드는데 저기서 물이 뚝 떨어져 버려요. 그리고 여기 보세요. 다 바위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물이 유속이 느려질 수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저 물속에 있는 바위지만 저 바위가 머리를 저 위로 쳐들고 있죠. 제가 밑으로 있는 거하고 달라요. 쳐들고 있기 때문에 저기서 오는 유속을 늦춰주는 역할을 해요. 그러면서 여기 지금 이 판 자체를 한번 보시라고요. 이 판 자체 여기도 다 바위예요. 여기도 다 바위예요. 이쪽 다 바위이기 때문에 이런 데는 천년불파라고 그래. 천년이 지나도 깨지지 않는다는 의미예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, 때문에 이 자리가 어, 유지가 되는 거지, 만약에 이 바위가 없었다, 이 물속에, 그러면 저 물로 터져가지고 여기도 다 내려앉아 버리게 되어 있어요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안 보이지만 이쪽도 당연히 바위로 이루어졌을 거라고요. 그러면, 그러면서 이 바위가 물 파구 쪽으로 어때요? 이쪽에 바짝 당겨줬죠? 당겨주고 이 물이 밑으로 흘러버려요. 이런 자리는 정말 대단한 자리예요. 이런 자리가 뭐 천년 만년 가도 이거는 뭐 손색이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우리가 늦은 시간에 여기 와 있지만 너무 잔잔하고 바람이 뭐 하나도 안 춥잖아요. 그렇죠? 냉기가 별로 없죠. 그래서 이런 자리는 굉장히 아주 그 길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. 전체적으로 참 아름답습니다. 우리가 그 마음이 뭐 울적하거나 이럴 때 여기 와서 잠시 앉아서 인사드리고 이렇게 여기서 좀 잠시 쉬어가시면은 굉장히 그 에너지 많이 받으실 거예요. 그리고 돌 자체가 우리가 돌을 볼 때도 그 차돌 같은 돌은 살기가 있어요. 근데 이 돌은 오색이잖아요. 오색이 깜, 깜깜한 까맣잖아요. 그럼 여기는 뭐가 강할 것 같아요? 오행으로. 수기가 강한 곳이란 말이야. 그러면 정신적으로 우리가 안위를 얻고 싶을 때는 이런 데 좀 사주가 너무 내년 같은 병오년에 이렇게 이렇게 붕 뜰 때 이런 데 차분하게 한 번씩 앉았다 가면은 굉장히 그 기운을, 좋은 기운을 받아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는 어 굉장히 우리가 범인의 눈으로는 뭐 잘 파악할 수가 없는 산이에요, 살은, 사실은. 근데 우리 외관적으로 드러나는 걸 보더라도 전혀 손색이 없다. 중요한 거는 여기가 옥산서원을 가보면은 옥산서원도 백호 쪽에서 물 내려오는 파고를 그 새, 그 천에 그 바위들이 다 깔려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거 막아주듯이 여기도 이렇습니다. 근데 여기에 입, 나오는 그 입, 저기 물이 들어오는 쪽에 그 자리가 저게 백만 불이에요, 백만 불. 물이 위로 안 가고 밑으로 툭, 툭 떨어져 가잖아요. 그것도 다 돌로 되어 있고. 그래서 이런 자리는 참 그 만대 끝까지 자리가 보존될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